그래서 이거 어떻게 풀어? 결론적으로 이걸 어떻게 풀지? 결론적으로. 아, 지금 그러니까 우리 최종적으로 무슨 식을 풀면 되냐면 얘들아, 요거는 이제 다 필요가 없고 최종적으로 무슨 식을 풀면 되는 거냐 이 얘기가 이렇게 풀면 돼. 이제 좀 삼은 삼분의 x 더하기 육분의 x 요걸 풀어야 돼. 근데 그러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걸 통분해도 괜찮고 양변에 뭔가를 곱해도 괜찮거든. 근데 내 생각에는 양변에 여기 봐. 육을 곱하는 게 제일 상황이 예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등, 지금 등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양변에 같은 숫자를 곱해도 식이 원래 의미를 깨는 게 없거든. 그러니까 양변에 같은 숫자를 곱해도 이 식은 여전히 성립할 거야. 그러니까 곱하면 삼에 육 곱하면 몇이야? 열여덟. 혹시 우변은 어떻게 돼? 이엑스가 되겠지? 여기는 그냥 x가 되겠지? 그럼 혹시 이거 삼 엑스가 되는 거 맞아? 그럼 삼 엑스가 열여덟이니까 x 몇이야? 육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거리가 육 킬로미터였던 거야. 다시 한번 이거 뜻이 뭐지? 요거 뜻이 뭐야? 갈 때 걸린 시간. 왜? 시간 어떻게 정의하니까? 속력분의 거리. 갈 때 걸린 속력, 간 거리 x. 이거는 올 때 속력, 올 때 거리. 올 때 걸린 시간을 더한 게 세 시간. 세 시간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총 세 시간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괜찮니? 음, 하나 더 하자. 속력 시간 거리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한다고? 속력 시간 거리의 관계? 속력은 뭐분의 뭐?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렇지. 속력은 뭐분의 뭐? 시간분의 거. 그 상태에서 이거 둘이 위치 바꿔도 괜찮으니까 시간은 잘했어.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천천히 봐봐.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뭘 할 거냐면 현수는 여기 봐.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데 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걷고 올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었더니 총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렸대. 현순의 집과 공원 사이 거리 똑같아. 아까랑 똑같은 게 지금 현순의 집이 있어. 그리고 공원이 있는 거 맞지? 근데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뭘 하래? 여기 집으로부터 이 공원까지의 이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 맞아? 그럼 현순의 집과 공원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건데 그게 지금 봐봐. 갈 때가 있고 올 때가 있는 거 맞아? 근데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최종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거 맞니? 이 거리를 x라고 만약에 처리한다면 있잖아. 잘 봐. 갈 때 걸린 시간 구했으니까 시간. 시간은 뭐분의 뭐니까? 여기 쓰자. 시간은 뭐분의 뭐야? 시간은.
속력분의
잘했어. 속력분의 거리니까 이걸 어떻게 써야 돼?
거리.
속력분의 거리를. 잘 봐봐. 갈 때는 몇을 속력으로 갔다고?
이.
이. 그러니까 속력분의 그렇지.
이분의 X.
왜? 갈 때 걸린 속력분의 이 거리 더하기 뭐라고 해야 돼? 올 때는
삼 분의
그렇지. 그럼 이게 올 때 걸린 시간이 맞아? 그게 지금 몇 시간 걸렸대 총? 두 시간 삼십 분인데 이걸 뭐라고 써야 되냐면 두 시간에 그리고 삼십 분만큼 더 걸렸다고 해야 되는 거야. 잘 들어야 돼. 내가 이거 왜 삼십 분을 삼십이 아니라 이분의 일이라고 썼을까? 삼십 분은 이분의 일 시간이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지금 단위가 시간이라서 전부 다 시간으로 통일해야 돼. 괜찮니? 요거 풀어볼 거야. 이건 양변에 몇을 곱하면 계산이 예뻐질까? 이랑 삼을 다 없애고 싶은데 육을 곱해야 되는 거 맞겠지?
육.
그럼 육을 곱하면 얘는 어떻게 돼? 삼 엑스가 될 거야. 더하기 얘는 몇 x가 될 거야? 이 엑스가 될 거야. 그게 여기도 육 곱하고 여기도 육 곱해야 돼. 여기 육 곱하면 몇이야? 십이. 여기 육 곱하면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럼 오 엑스가 십오가 되니까 x는 삼 이렇게 처리하면 돼. x는 삼 이렇게 하면 돼. 거리는 삼 킬로미터 이렇게 하면 되지.
아,
괜찮아? 지금 쓴 거? 이해가 됐어? 이게 오 엑스가 십오니까 최종적으로 십오 요 식만큼 쓸 수 있지.
아.
x는 삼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 해보자. 은주가 집에서 학교까지 갈 건데 시속 십이로 자전거를 타고 가면 같은 길을 시속 이로 걸어서 가는 것보다 이십 분 빨리 도착한대. 은준의 집에서 학교까지 거리를 지금 구해야 돼. 집 봐보자. 집이 있어. 은준의 집이 있고 학교가 있음. 지금 뭘 하라고 하냐면 시속 십이 킬로미터로 자전거를 타고 가면 똑같은 길을 시속 이로 느리게 가는 것보다 이십 분이 빠르대. 그럼 잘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 건데 지금 첫 번째 상황이 뭐냐면 시속 몇으로 갔다고? 십이 킬로미터로 가봤대. 이건 거리가 아니라 시속이야, 속력. 그리고 두 번째 상황은 뭐야? 시속 몇으로 가봤다고? 이 킬로미터로 가봤대. 그랬더니 걸린 시간이 이십 분 차이 난다는 거 아니야? 혹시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야? 얘네 둘이 뭘 물어봤어? 거리를 물어본 거 맞아? 이 거리를 요번에도 만약에 x라고 두시면 있잖아. 잘 봐야 돼. 이 속력으로 갔을 때 이 x라는 거리를 주파하는 데 걸린 시간이 얼마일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인데 십이분의 x라고 해야겠지. 이유는 이 거리를 x라고 놨을 때 요게 속력이라면 속력분의 거리가 시간이니까. 그러면 동우야, 요 속력으로 가면 시간이 얼마큼 걸렸을까? 똑같은 거리 x야. 이분의 x라고 하면 되겠지? 근데 선혜야, 당연히 이게 시간이 훨씬 짧게 걸리지 않을까? 이게 속력이 빠른데? 그럼 이게 짧으니까 시간이 짧게 걸린다는 건 숫자가 작다는 거잖아, 이게. 그러니까 더 작은 숫자에다가 이십분의 이만큼을 더해줘야 이 밑에 식인 이분의 x가 되는 거 아닐까? 근데 잘 봐. 지금 단위가 시간당 속력인데 얘는 지금 분 아니야? 근데 내가 이거 시속을 그대로 숫자를 갖다 썼으니까 이것도 단위를 시간으로 바꿔야 되거든.
이십 분의 단위를 시간으로 바꾸면 혹시 삼분의 일이 맞니? 여기다 삼분의 일을 더해주면 돼. 이유가 뭐냐면 일단 쓰고 봐봐. 이게 의미가 뭐라고? 이 거리를 x라고 놨을 때 십이라는 속력으로 이 거리를 주파할 때 걸린 시간, 이거는 이 똑같은 거리 x를 이 킬로미터라는 속력으로 갔을 때 걸린 시간. 근데 얘가 당연히 훨씬 짧잖아. 이게 빨리 갔으니까 짧지. 더 짧은 애한테 이십 분 더해주면 같아진대, 시간이. 근데 삼분의 일로 표현을 바꾼 건 지금 단위가 시속이니까, 시간이니까. 그럼 요거를 계산을 풀어야 돼. 어떻게 풀까? 다시 한번 써주면 지금 뭘 풀면 돼? 최종적으로는 십이분의 x 더하기 삼분의 일은 최종적으로 이분의 x, 요걸 풀면 돼. 양변에 뭘 곱할까? 다 없애고 싶은데 십이도 없애고 싶고 삼도 없애고 싶고 이도 없애고 싶어. 최종 분배수 찾으면 되지. 뭐 곱하면 돼, 동호야? 십이를 곱하면 돼? 혹시 그럼 여기 뭐만 남아? x. 여기 뭐가 남아? 사가 남겠지? 오른쪽은 뭐가 남을 거야? 육 엑스가 남을 거야.
육.
그러니까 어떻게 처리하면 돼? x를 이항하고 하면 끝날 것 같은데 그냥 x를 이항하는 순간 내 생각엔 그냥 끝인데. 봐봐, 사는 오 엑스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육 엑스에서 x가 빠질 거니까. 그럼 최종적으로 x는 오 곱해서 사가 됐으니 오분의 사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정답은 오분의 사 이렇게 처리하면 돼요. 괜찮아요?
어,
그러니까 답이 오분의 사 킬로미터야. 아, 그 다음 농도라는 게 있더라고요. 오늘 이 농도식까지만 하자. 특별하게 더 안 할 거야. 그래서
그렇지.
지민이 괜찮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음. 이게 농도가 십오 퍼센트인 소금물에 물을 이십 그램 더 넣었더니 농도가 십이 퍼센트인 소금물이 된 거잖아. 그러면 처음 소금물의 양이 얼마인지를 지금 구해야 되는데, 이게 농도라는 게 일단 무슨 식인지를 알아야 되거든. 농도라는 걸 수학적으로 어떻게 정의하냐면 여기 봐. 농도라는 걸 어떻게 정의할 거지? 농도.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이라고 나와 있어요.
오! 곱하기 백도 해야 돼.
음,
왠지 한번 터뜨려보자. 여기 봐봐. 이번에도 뭐 예를 들어 너희 둘이 소금물을 만들었어.
오케이.
이게 동우 거고 이게 선우 거야. 근데 똑같이 소금물을 이백 그램 만들었어. 똑같이. 근데 똑같이 물이 백 그램 있었거든.
아, 다르게 하자. 잠깐만. 서로 최종적으로 똑같은 이백 그램 만들어. 이거 소금물이야, 소금물. 동우도 이백 그램 만들었고 선우도 최종적으로 이백 그램을 만들었어. 근데 그 안에 소금이랑 물을 양을 다르게 했어. 동우는 물을 백 그램 넣고 소금을 백 그램 넣었다고 쳐보자. 선우는 약간 짠 걸 좋아해서 물을 예를 들어 예를 든 거야. 한 오십 그램 넣고 어, 소금을 백오십 넣었다고 쳐보자.
오십, 백오십.
그래도 똑같이 소금물은 이백 그램이 맞잖아. 그럼 둘 다 이백 그램을 만든 거 맞지? 근데 잘 봐봐. 당연히 누구 소금물이 훨씬 짜?
제거.
당연하지. 선우가 훨씬 짜지. 왜냐면 아니 똑같은 이백 그램이지만 얘가 소금이 훨씬 많잖아. 그지? 그러면 농도라는 건 누가 더 진하냐고. 진하기, 진하기. 더 진한 녀석이 큰 숫자를 부여받았으면 좋겠어. 아까 속력처럼. 아까 동우 너가 제일 빨랐으니까 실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야. 동우 너가 제일 빨랐으니까 너가 제일 큰 숫자가 나오게끔 시간분의 거리를 했잖아, 속력을. 그럼 지금도 더 큰 농도는 당연히 선우가 훨씬 큰 숫자를 부여받아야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봐봐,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선우나 동우나 둘 다 소금물은 몇 그램이야? 둘 다? 이백 그램. 근데 그 안에 동우는 혹시 소금이 얼만큼 있어? 그 안에?
그,
혹시 근데 선우는 소금이 얼만큼 있어?
백오십.
그러니까 이 표현 자체로 하면 이건 이분의 일이고 이거는 사분의 삼이니까 이게 훨씬 큰 숫자가 맞아? 괜찮아? 거기에 곱하기 백 해서 백분율로만 표현하겠다는 거야. 천천히 봐봐. 이거 표현하면 약분 약분 되니까 이거 혹시 오십 퍼센트가 맞니? 동우는 농도가 오십 퍼센트야. 근데 선우는 요거 약분 약분하면 선우는 이가 되니까 그렇지.
칠십오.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수학적으로 정의를 매겨야 진짜로 더 진한 선우가 더 큰 숫자를 부여받는 게 맞지? 그러니까 농도라는 걸 어떻게 정의할 거라고? 소금물 분의 동우야. 전체 소금물 양 분의 소금이 얼마나 많이 있냐 곱하기 백 이렇게 정할 거야.
왜?
천천히 해볼게. 농도가 십오 퍼센트인 소금물에 물을 이십 그램 더 넣었더니 농도가 십이 퍼센트인 소금물이 되었대. 근데 처음 소금물의 양을 구하래. 무슨 얘기인지 한번 천천히 보자. 농도가 십오 퍼센트인 소금물이 있대. 여기 봐봐. 어떤 소금물이 있어. 근데 이거 그 안에 소금물이 얼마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물을 이십 그램 더 넣었대. 그럼 봐봐. 이게 지금 결과적으로 농도가 몇 퍼센트라고? 농도가 십오 퍼센트라는 거 맞아?
아,
괜찮아? 이거 지금 농도가 십오 퍼센트라는 게 맞아? 근데 농도가 십오 퍼센트인데 거기 소금물의 소금물 양은 모르지 않아?
네,
아니 이거 소금물이 얼마인지를 모른다. 여기 봐봐. 처음 소금물의 양이 지금, 지금 한 번만 이해하면 돼. 처음 소금물의 양이 우리 질문이거든? 처음 소금물이 엑스 그램 있었다고 쳐보자. 처음 소금물의 양, 처음에 소금물 양.
그럼 혹시 여기 소금이 얼마 들어있는지 알아? 나도 모름. 근데 잘 봐. 여기 소금을 어떤 네모 박스라는 숫자라고 생각하는데 잘 봐. 이 농도라는 식을 어떻게 정의해야 된다고? 농도라는 식을? 십오, 여기 봐. 십오라는 농도가 어떻게 정의된 거야? 소금물 분의, 여기 봐. 소금물이 지금 얼마인지 모르잖아. 소금물 분의 그 안에 소금도 얼마 있는지 모르잖아.
네.
그치? 거기에 곱하기 백. 동아 잘 봐야 돼. 전체 소금물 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 한 개. 그게 농도는 맞다며, 식이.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그치? 그래, 그럼 잘 봐봐. 여기 야, 야, 선우야. 여기 X가 있어. 역시 여기는 X가 있어, 없어? 그러니까 여기 봐. 여기 X가 들어있어야 서로 약분이 되지 않을까? 괜찮아? 근데 백을 곱했는데 숫자가 십오밖에 안 돼. 그럼 여기 영 점 일오라는 숫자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영 점 일오에 백을 곱해야 십오지. 납득이 돼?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은 뭐라고 표현해야 돼? 어려워 어려워. 중학교, 중학생들 다 여기서 어려워해. 영 점 일오 엑스라고 해야 돼. 이거 현역 중학생들도 어려워해. 근데 할 수 있어. 천천히. 동아 다시 봐봐. 어떻게 표현하냐면 지금 이게 농도만 나와 있을 뿐 그 안에 소금물이 얼마인지를 모르거든. 그러니까 소금물의 양을 설정하고 그 소금물의 양을 이렇게 설정하면 이 농도식이 만족이 되기 위해서 이러한 소금의 양을 가지고 있어야 돼. 다시 한번 써줄게. 봐봐. 전체 소금물의 양이 X야. 근데 그 안에 소금이 얼마 들어있는지를 몰라. 근데 거기에 곱하기 백을 한 게 십오 퍼센트라는 농도는 맞아. 괜찮아? 그러면 여기 X가 있는데 여긴 X가 없으니까 여기 X가 들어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약분이 되지. 백을 곱해서 십오 나오려면 여기 영 점 일오라는 숫자가 필요하다는 거니까 다시 얘기하면 영 점 일오 엑스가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맞아야 이러한 농도가 생긴다는 거야. 괜찮니? 그럼 다 했어, 다 했어. 여기에 지금 물을 얼마 넣었대? 이십 그램 더 넣었다는 거 맞아? 그럼 이십 그램을 더 넣은 놈이 농도가 어떻게 바뀌어? 천천히. 여기에 지금 얘들아 물을 이십 그램 더 넣었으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바뀐 거냐면 지금 십이 퍼센트로 바뀌었다, 농도가. 근데 십이 퍼센트로 농도가 어떻게 바뀐 거냐면 여기 봐봐. 혹시 물을 더 넣었다고 해서 소금의 양이 변하니? 그거는 아니지. 소금의 양이 변하는 건 아니야. 물을 더 넣었을 땐 그냥 소금물의 총량은 바뀌겠지만 이 소금물의 총량은 X 플러스 이십으로 바뀌. 집중해야 돼. 이게 기존 처음에 소금물의 양, 이게 물을 넣음으로써 바뀐 소금물의 양. 근데 소금의 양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물을 넣는다고 소금이 늘어나진 않잖아. 그럼 지금 얘는 여기 봐. 이건 최종적으로 어떻게 계산을 끝내야 되냐면 여기 봐. 농도는 소금물의 양, 여기 봐야 돼 동호야. 곱분의 소금의 양.
요거분의 이거. 소금의 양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뭘 해야 돼? 백.
백.
그게 무슨 숫자가 나온 거야? 십이가 나온 거지. 괜찮아? 어려워. 중학생 거라 그래. 내가 할 수 있어. 어, 천천히 풀어보자. 천천히. 여기에 얘를 곱할 거야. 여기 봐. 그럼 여기 곱하면 혹시 십오 엑스가 되는 거 맞아? 다시 얘기하면 여기 봐. x 플러스 이십분의 십오 엑스라는 게 혹시 십이가 되는 거 맞아? 여기 봐봐. 양변에 양변에 x 플러스 이십을 곱할 거야. 왜? 이걸 없애주고 싶거든. 여기에 x 플러스 이십 곱하면 얘네들이 약분되지 않을까? 괜찮니? 그럼 요거 계산하면 십오 엑스는 어떻게 돼? 분배할 거야. 분배. 십이 엑스 플러스 이백사십 이렇게 되는 거 맞겠지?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야. 더 안 할 거야. 십이 엑스가 넘어가면 삼 엑스가 될 거야. 십이가 빠질 테니까. 그게 이백사십이 되는 거 맞겠지? x는 팔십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 그러니까 처음 소금물의 양의 정답이 팔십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가 영상 찍었으니까 재현이도 보내주고 너희도 다 보내줄게. 한번 천천히 봐. 이 내용 어려워. 소금물 양 중학생들도 어려워해. 실제로.
X가 팔십.
아. 됐어? 지금 남은 시간 백사십이 쪽 한번 천천히 해볼까? 백사십이 쪽. 아 미안, 백사십이가 아니라 너희는 너희는 여기야. 백사십육 쪽. 한번 해봐.
이, 이, 끌지 마.